시누이 결혼 선물로 중고차 뽑아주라는 어머니에게 아내가 한 말이 충격입니다.
누가 새 차 뽑아 주랬니? 중고차 말이다, 중고차.
제 여동생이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요. 어머니께서 결혼 기념 선물로 중고차를 사주라 하시더라고요. 새 차든 중고차든 한두 푼 하냐고요.
세액이 퇴직금으로 주식 투자해서 몇 배나 올랐다며. 인심 좀 후하게 써라.
순간 아내의 표정이 굳어졌는데,
어머님, 그 돈 저희 노후 자금이에요. 그리고 연금에 들어가 있어서 빼면 세금 더 많이 내야 된다고요.
그러자 어머니께서 매서운 눈빛으로,
누가 그 돈 뺏어 달랬니? 할부로 하면 너희 월급으로도 충분할 거 아니냐.
그때 아내가 어머니 얼굴을 잠시 바라보더니,
어머님, 미경이가 학생 때 저 얼마나 괴롭혔는지 다 말씀드렸잖아요. 제가 선물을 하고 싶겠어요?
사실 제 여동생과 아내는 고등학교 동창이었는데요. 제 동생 때문에 아내가 힘든 시간을 보냈었거든요.
너는 다 지나간 일 가지고 뭘 그렇게 마음에 담아두고 있어. 이제는 가족 아니냐. 잘 지내자는 의미로 선물해주면 되지.
순간 아내가 벌떡 일어서더니,
그런 선물은 받아도 제가 받아야죠.
이런 상황에서 여동생 결혼식에 관여하지 않는 게 낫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